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이일삼 훈련생 십사 기 김유진입니다. 오늘 아침 뉴송의 가족들과 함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육 절에서 칠 절 말씀과 구 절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구 절입니다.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아멘. 페르시아 제국의 수석 비서관이었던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은 불타며 자신의 동족들이 어려움에 빠져 있다는 소식에 크게 슬퍼하고 하나님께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느헤미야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라는 큰 목표를 가지고 유다 총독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성벽을 쌓을 때 사마리아 사람 산발랏, 암몬 사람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등 정말 많은 외부의 방해와 공격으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쳐들어오는 적과 전투하며 또 다른 한 손엔 삽을 들고 성벽을 쌓아가며 밤낮으로 일해야만 했습니다. 그 당시 유다 땅엔 큰 흉년과 기근이 있었고 성벽 쌓는 일에 몰두하던 백성들은 농사에 신경을 쓸 이유가 없어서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 현실과 부딪히게 됩니다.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과중한 세금으로 밭과 포도원은 저당 잡혀 빚으로 인해 노예로 팔리게 되는 비극적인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위기 가운데 높은 고리대금 이자로 재산을 불려가며 자신의 익속만 챙기던 귀족과 지도층으로 인해 백성들의 원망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돈이 많아서 어려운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출애굽기 이십이 장과 신명기 이십삼 장을 보면 같은 동족, 곧 이스라엘 사람에게 돈이나 양식, 그 어떤 것도 빌려주고는 이자를 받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기에 이것은 하나님의 율법인 이웃사랑에 위배되는 일이었던 것이죠. 외부의 대적과 위협이 해결되는가 싶더니 이제 내부의 갈등과 분란으로 인해 성벽 공사가 중단되게 생긴 것입니다. 이 일을 듣고 느헤미야는 분노했고 귀족과 민장들을 모아 꾸짖어 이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지 못한 일임을 지적하며 책망합니다. 이 과정에서 느헤미야의 탁월한 리더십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과 민장들을 꾸짖었다고 나옵니다. 어떠한 일에도 분노하지 않는 게 진정한 크리스찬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부조리하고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일이 많으며 심지어 교회 일을 하는 가운데에도 나의 생각과 방법이 달라 화내며 부딪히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바로 내 감정과 생각을 표출하기보단 먼저 깊이 생각하며 분노를 다스리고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결정해야 합니다. 사실 성벽을 재건하는 중요한 시점에 귀족과 지도층의 지지와 도움이 많이 필요했을 텐데도 느헤미야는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더구나 십 절 말씀을 보면 놀랍게도 느헤미야가 자신과 자기 가족들도 다른 사람에게 돈과 양식을 꾸어주고 이자를 받았다고 고백하며 부당하게 뺏은 땅을 돌려주고 이제는 우리가 이자 받기를 그치자고 강권합니다. 물론 느헤미야의 성정으로 미루어 봐선 불의한 귀족들처럼 폭리를 취하진 않았겠지만 그들의 불의, 불의를 파헤치고 책망하기 위해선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티끌만한 잘못이라도 다 드러내야 했기 때문에 적잖은 부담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냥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빈민들을 잘 달래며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남들도 다 그러는데 뭐 큰일을 위해 이 정도는 감수해야 하잖아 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하며 이익을 챙기는 리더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봐왔기 때문에 느헤미야의 이 솔직함과 겸손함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실세였던 귀족들의 마음을 잃거나 자신의 잘못을 드러냄으로써 자신의 위치가 흔들리지 않을까 하는 세상의 두려움보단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이 컸기에 망설임 없이 결단하고 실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는 유다 총독으로 재임한 십이 년 동안 총독의 녹을 받지 않고 그 자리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자제하고 절제하는 깨끗한 정치를 해왔음을 봅니다. 세상의 기준은 능력이 되고 기회가 된다면 더 가지고 더 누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내가 할 수 있지만 형제를 사랑하기에 절제하고 반면 안 해도 되지만 성도를 사랑하기에 기꺼이 하는 사랑의 법입니다. 이 사랑의 대표적인 부분이 바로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느헤미야 모습에 모든 귀족층과 민장들도 순종하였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모두가 하나님께 찬송 돌리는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한 사람의 바른 리더로 인해 분열이 생기고 깨질 뻔한 공동체가 회복되고 성벽 재건을 방해하던 사탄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해 안팎으로 흔듭니다. 때로는 외부의 공격보다 내부의 적이 훨씬 무섭고 파장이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곧 기회이며 위기가 왔을 때 우리의 신앙이 드러납니다. 어려움을 이용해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기에 급급했던 기득권층이 있는가 반면 충분히 받고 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에 절제하고 자신의 특권을 내려놓는 느헤미야 같은 믿음의 리더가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따르는 크리스천은 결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음을 기억하고 내 자신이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느헤미야 같은 리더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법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구하는 이 아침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허락하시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처럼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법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한 발 더 나아가 섬기고 베푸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다운 향기를 품으며 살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